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준희 팀장입니다. 자, 금일 이 차량 가성비 에스유브이, 네, 맥스크루즈. 정말로 중고차 시장에서는 형님들 이 맥스크루즈 인기는 하늘을 찌릅니다. 매물도 별로 없고 그만큼 또 옵션적으로 좋은 차량을 찾으려면 없기 때문이죠. 이 차량 파노라마 선루프, 전동 트렁크 옵션, 이런 부분들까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우선 또 너무 루즈해지고 길어, 길어지면 형님들 지겨우시니까 외관 모습 먼저 빠르게 보시죠. 이동하시죠.
Three, two, one.
I keep waiting for, for you to call. I'm thinking that I'm gonna need a miracle. Wasted again. I tell my friends, I'm feeling like you're coming 'cause I feel the sun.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준호 팀장입니다. 오늘 이 차량 하, 산타페 차량 아닙니다. 맥스크루즈 차량이고요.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입니다. 지금 성능 기록부 이렇게 올려드릴 건데 하, 완전 무사고 차량이거든요. 이런 부분들도 확인하시면 좋고요. 지금 색상은 이게 은색과 다크 그레이의 중간입니다. 그러니까 은색은 되게 밝잖아요. 또 그런 건 아니고 살짝 다크 그레이하고 은색의 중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좀 오묘한 색깔이에요. 근데 은색은 절대 아니다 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이 차량 칠 인승 차량이에요. 그런 부분들도 좀 알고 계시면 좋고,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 이런 부분들, 참 이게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가격 차이는 한 백오십만 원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근데 또 전동 트렁크 옵션까지 있어요. 이런 부분들을 잘 생각을 해보시면 이 녀석 지금 옆에 정보가 나오고 있을 건데 주행거리 미쳤죠. 오만 삼천 킬로미터. 네, 기가 막힙니다. 그리고 이따가 제가 또 한 가지 말씀드리겠는데 운전석 시트 한번 보여드릴 건데 아마 형님들 깜짝 놀라실 거고요. 제가 요철 구간 넘어보고 다 해봤어요. 근데 아, 이 하부 잡소리 이런 게 없습니다. 그래서 차량 자체 지금 뭐 금액도 옆에 나오고 있을 거고 연식 뭐 다 나오고 있잖아요. 옵션까지. 이 차량은 정말로 너무 괜찮다라고 말씀 올릴게요. 금액적으로도 너무 괜찮기 때문에 형님들께서 만족할 만한 에스유브이 이천만 원 아래에서 좀 찾으신다라고 한다 그러면 요 녀석은 그냥 정답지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먼 지방에 계신 분들 사실 어디 가서 차를 찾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올라오기엔 또 하루를 또 소비하셔야 돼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지금 보시면 탁송 사진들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요. 정말로 집에서 받으세요. 네, 진단평가사 입장에서 꼼꼼히 확인하고 보내기 때문에 형님들께서는 맘 편히 집에서 또는 직장에서 시간을 아끼셔서 차량을 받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서론이 너무 길었죠? 앞에서부터 설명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헤드라이트 부분 먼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헤드라이트 부분 보게 되면은 이쪽에 사실적으로 보여드리는데 배악한 현상 없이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쪽에 그릴 부분 보시더라도 그릴 부분도 와, 진짜 괜찮죠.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헤드라이트 부분 보여드리면 헤드라이트 부분도 배악한 현상 없이 정말로 깔끔합니다. 위에 보닛 상태를 볼 건데 이렇게 본인 상태 보면 정말 깔끔하거든요. 근데 약간의 우리가 발견하지 못하는 실 스크래치라든지 돌팀 또는 스톤 칩 이런 부분들이 살짝 있을 수도 있고요. 이쪽 유리 부분에도 보면은 여기 살짝 미세한 돌틈이 하나 있습니다. 근데 이런 거는 정말 애교적인 거라고 형님들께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휀다 부분 보여드리면 휀다 부분 깔끔하죠. 네, 광택이 어제 끝냈기 때문에 강빨도 살아있는 차량이고요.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도 너무나 괜찮아요. 뭐 약간의 뭐 스크래치 조금씩은 있을 수는 있는데 이 정도면 정말로 양호한 상태고, 타이어 상태 좋네요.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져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도 괜찮고요. 정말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뒷도어, 앞도어 부분 확인하겠습니다. 이렇게 빛을 반사해서 보고 있는데 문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따로 없네요. 외판 상태 진짜 좋고, 밑에 사이드 스텝 들어가져 있고요. 제가 이거를 왜 말씀드리냐면 여기 지금 시트 보시면요 형님들, 요거 시트 전체에 새 걸로 바꾼 거예요. 진짜 그냥 신품. 네, 너무나 깔끔한. 왜냐하면 조금 해진 게 있었어요. 그래서 복원을 하기보다는 그냥 가죽을 벗겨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뒷 휀다 부분 보여드리면 이쪽에 붓터치 흔적처럼 이런 부분들 있는 거는 말씀 올리고요. 중고차니까 조금만 양해 부탁드리고요. 휠 상태 어, 괜찮네요. 뭐 스크래치, 이런 애교적인 스크래치는 있는 거는 말씀드리는데 정말로 별거 아니다라는 거 말씀 올리고, 뒷타이어 상태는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져 있는 거 확인해 드릴게요. 이 맥스크루즈 칠 인승 차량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조금 형님들께서 보셨을 때 하나의 더 추가 요소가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고요. 밑에 리어 범퍼라든지 그리고 트렁크 lid, 썬팅 상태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오, 정말 상태 너무 좋습니다. 이런 차량을 사셔야 된다라고 말씀 올리고, 전동 트렁크 옵션 들어가져 있는 게 또 아주 좋죠. 안쪽에 공간 보시면은 지금 트렁크 공간도 좋고요. 앞쪽에 오 인, 그리고 뒤에 이제 좌석 빼면은 칠 인으로 되어져 있는 차량이라서 공간 자체도 굉장히 넓고요. 형님들께서 캠핑이라든지 또는 차박 이런 부분들 하시기에도 공간 자체는 매우 좋은 차량이다 라는 것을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텐다 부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뒷텐다 부분 보여드리면 뒷텐다 부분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시트 상, 여기 시트가 아니라 그 휠 상태 보여드리면 약간의 애교적인 스크래치 빼고는 정말 차량 상태 괜찮다라는 거 확인해 드리고요. 도어 트림 부분하고 시트 상태 보세요, 형님들. 이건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정말로 차량 상태가 굉장히 좋다. 완벽하다라고 하면 너무 신차니까 정말로 제 눈에는 너무나 괜찮다라고 이렇게 감정 표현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야 형님들께서 아, 이 차량 정말 어, 전주현 팀장이 기가 막히게 설명하고 있구나 라는 걸 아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뒷도어, 앞도어 부분 이렇게 빛을 반사해서 보고 있는데 오, 따로 뭐 발견되는 문콕이나 이런 부분들은 없습니다. 네, 아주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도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휠 상태도 정말로 이 정도면 상태 좋은데요. 뭐 이런 스크래치 부분 살짝 있는 거, 애교적인 것들은 있는데 그런 거 빼고는 전체적으로 상태가 너무나 괜찮다라는 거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사실 싼타페 더 프라임이라든지 이런 거하고 많이 비교되는 거고 뭐 올뉴 쏘렌토 이렇게 많이 비교하실 건데요. 맥스크루즈는 이점입니다. 이런 부분들 칠 인승의 파노라마 선루프의 옵션도 예, 다른 차량보다 좀 풍부하다라고 말씀 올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 주행거리도 짧은 차량, 아마 형님들 겁나 만족스러우실 것 같고, 제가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이 뭐가 있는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자, 실내로 들어왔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동 그냥 한 번에 아주 그냥 묵직하게 잘 걸리고 있고요. 정말로 이게 형님들 제가 이렇게 손을 올리고 있잖아요. 근데 이 정숙성이 주행거리가 짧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진짜로 제가 딱 말씀드리는데 나쁘지 않습니다. 앞에 보시면 오만 삼천 킬로미터 탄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전면 유리 부분이라든지 그리고 대시보드 상태 이런 부분들 깔끔하게 되어져 있고요. 위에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 파노라마 선루프 개방감이 굉장히 좋죠. 이렇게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리고, 하, 이런 부분들이 정말로 나쁘지 않습니다. 네, 이런 부분 확인해 드리고요. 블랙박스 들어가져 있는 거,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져 있는 것까지 말씀 올리고, 도어 트림 부분 보여드리면 도어 트림 부분 이렇게 깔끔하고요. 시트 상태, 예, 운전석 쪽은 새 걸로 갈아놨고요. 이쪽 시트 상태, 등받이 시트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깔끔하고 좋습니다. 진짜 기가 막히다, 기가 막히다 라고 말씀 올리고, 후방 카메라 화질도 굉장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것까지 말씀 올립니다. 이쪽에 보시면은요, 이 센터 fascia 부분도 버튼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굉장히 깔끔하잖아요. 정말 관리 상태가 좋다라는 걸 말씀 올리고, 여기 지금 통풍 열선 들어가져 있고요. 동승석 통풍 열선 들어가져 있고, 차량 키는 두 개가 준비되어져 있는 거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열선 위치는 이쪽으로 되어져 있고, 지금 핸들 커버 씌워 놓으셨는데 그냥 이대로 그냥, 어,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메모리 시트가 또 있냐 없냐 이 차이 또 형님들 중요하시잖아요. 대리기사님 오셨을 때 그 다음날 내가 스트레스 받지 않으시려면 무조건 있어야 되는 옵션이다 라고 말씀 올리고, 접이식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되고 있는지 안 되고 있는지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참 차량이 이렇게 탔을 때 너무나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전면 유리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나쁘지 않고, 썬팅에 뭐 살짝 뭐 실스크래치 이런 거 있는 거 빼고는 정말로 차량 상태 괜찮고, 형님도 이거는 제가 볼 땐 물건이다 라고 말씀 올리고 싶습니다. 실내 상태라든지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 있는 거 이런 부분까지 다 고려해 보신다 그러면 이 녀석 놓치지 마시고 구입하시길 바라겠고요. 항상 좋은 날 되시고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